Everyone, welcome back to Math Study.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한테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책이 있어서 좀 갖고 나왔습니다. 제가 이게 영어 방송이지만, 아, 제가 이렇게 평상시에 읽다가 좀 감동받은 내용들이 좀 있으면 여러분과 함께 명언이라든가 또 이게 책 내용을 같이 좀 나누고 싶어요. 그래서 어, 왕기초 영어, 어르신 왕초보 영어를 어, 제가 좀 서로 공유하고 나누고자 이 어, 사이트를 오픈했는데, 여러분하고 같이 이런 책 내용도 나누고 싶고요. 또 제가 이제 외국 사람들한테 우리 한국 문화를 알리는 그런 내용도 좀 싣고 싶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어르신 왕초보 영어, 왕초보 영어니 공부하실 분들은 다 오셔도 되고요. 등록하시고요. 그러니까 구독 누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아, 좀 이렇게 좋은 내용, 책 내용에 대해서 같이 좀 공유하고 싶으신 분들, 제가 이제 그 영어로 이제 명언 같은 것들 많이 올려드립니다. 그거하고 또 이제, 아, 외국 사람들한테 한국 문화를 좀 소개하고 싶은 부분, 이런 부분이 좀 커서 제가 그런 것들을 좀 설명해드리고 소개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 책 좀 가지고 나왔어요. 시작의 기술이라는 책입니다. 어, 정말 좋은 책이에요. 어, 근데 많이 알려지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교보문고 와서 가격은 만 육천 원이에요. 저는 이런 책값이 아깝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 책을 사두고 안 읽을 수도 있어요. 책꽂이에 꽂아놓을 수도 있, 있는데, 어, 언젠가는 이걸 한 번이라도 아무 페이지나 이렇게 읽게 돼요. 근데 그 내용이 나한테 너무나도 마음에 와 닿는 거예요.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책 사는 거, 단돈 만 원, 이만 원 없어도 살잖아요, 우리가. 너무 아깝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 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 이 책 또 이 출판사랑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제가 진심으로, 어, 마음으로 느껴서, 아, 이 책 정말 좋다 해서 여러분한테 추천해 드리는 겁니다. 물론, 어, 제가 아, 이렇게 책을 갖다가 굉장히 많이 읽고 또 많이 소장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어, 소개하고 알려드리는 경우가 굉장히 드물어요, 제가. 근데 오늘은 특별히 제가 이 시작의 기술이라는 책을 여러분한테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어, 여기 시작의 기술 백이십팔 페이지에 나와요. 아, 백이십팔 페이지 이런 말이 나와요. 자, 간단한 것부터 시작을 해라. 간단한 것부터 시작을 해라. 그렇다면 당신은 불편하게 만드는 것이 무엇인가? 당신을 불편하게 만드는 게 무엇인가? 해보고 싶지만 불확실하기 때문에 피하고 있는 일은 무엇인가? 백이십팔 페이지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 일을 해라. 당장 해라 이 말이에요. 지금 당장 시작해라. 지금보다 더 나은 때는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더 나은 때를 기다리잖아요. 앞으로 더 좋을 때가 오겠지, 더 나을 때가 오겠지, 완벽한 상황이 될 때가 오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완벽한 상황은 절대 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지금이 가장 좋을 때라는 겁니다. 가장 나을 때라는 겁니다. 지금 시작해야 된다는 겁니다. 인생에서 불확실한 것과 함께하기 위해 필요한 근육을 키워라. 그러니까 모든 삶의 모든 영역이 불확실하다는 겁니다.
아, 정말 그렇습니다. 오늘, 어, 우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고요. 내일 또 어떻게 될지도 몰라요. 아, 정말 예측하지 않은 일이 항상 일어납니다. 정말 제가 그렇거든요. 제가, 아, 작년도, 어, 이천십구 년도 일월 삼십일 날 제가 교통사고를 크게 당했어요. 제가 차가 다 폐차가 됐고 또 갈비뼈 다섯 개가 부러지고, 아, 정말 한 달 동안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너무 아파갖고. 아, 그래갖고 제가 이제 차를, 아, 폐차를 하고 차를 안 갖고 다닙니다. 제가 그냥, 어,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기차나 버스를 타고 다니는데, 아, 기차나 버스를 타고 다니면서 또 제가 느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빨리 갔을 때 제가, 아, 미처 바라보지 못했던 꽃도 보고 들도 보고 산도 보고 또 뭐 강아지들도 보고 마을 동네도 좀 더 살펴보고, 아, 빨리 갔을 때 스쳐 지나가는 것들을 제가, 아, 느리게 이렇게 지나가니까 눈에 보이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남들이 느낄 수 없는 걸 제가 또 느끼는 겁니다. 우리 뭐 그 혜민 스님의 뭐 멈춰야 비로소 뭐 보이는 것들 이런 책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그런 또 풍요로움이 또 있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또 걷다 보니까 하루에 만 오천 보, 이만 보를 걷는데 건강도 회복하게 됐고, 제가 팔십구 킬로그램까지 나갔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좀 줄었어요. 좀 줄어가지고 중반대를 유지하고 있고, 어, 지금 목표는 이제 칠십 대로 이제 진입하는 건데, 너무 확 빼면 또 안 좋아요, 건강에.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아, 빼나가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많이 걷고 그냥 평상시 먹는 대로 먹는데, 아, 좀 쌀밥을 뭐 현미밥으로 바꾼다든가 요렇게, 아, 작은 어떤 행동을 하는 거죠. 행동을. 그러니까 간단한 것부터 시작해라. 당신을 불편하게 만드는 것이 무엇인가? 살찐 거라면 오늘부터 간단한 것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뭐 마시는 설탕 많이 들어간 음료수를 줄인다든가, 콜라에 각설탕 사십 개가 들어가 있대요. 콜라 한 잔에요. 그렇죠? 뭐 가끔 먹을 때도 있지만 뭐 매일 마시지는 않잖아요, 우리가. 근데 아, 그런 걸 좀 더 줄인다든가 그런 거. 자, 그 다음에 자, 불확실한, 모든 것들이 불확실한데 불확실하기 때문에 피하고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찾고요, 찾고요. 그 일을 조금씩이라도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부터라도 시작을 하, 하자는 겁니다. 지금 당장 시작해라. 지금보다 더 나은 때는 없다. 인생에서 불확실한 것과 함께하기 위해 필요한 근육을 길러라. 내가 너무나도 그 불확실한 것에 대한, 새로운 것에 대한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그거를 회피해버리는 거예요. 그런 변화는 안 일어난다는 거예요. 자, 백이십칠 페이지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시어도르 루즈벨트가 한 말입니다. 자, 결정의 순간이 왔을 때 오, 최선의 방법은 옳은 일을 하는 겁니다. 옳은 일을. 옳은 일을 행동을 하는 거예요. 결정의 순간이 왔을 때 최선의 방법은 옳은 일을 하는 거예요. 옳은 행동을 하는 거예요. 차선은 뭐냐면요, 틀린 일, 틀린 일을 하는 겁니다. 틀린 일을. 틀린 일을 하는 겁니다. 최악은 뭔지 아세요, 여러분?
최악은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겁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겁니다. <laughs> 그리고 묘비에 이제 이렇게 써놓죠. 우물쭈물하다 이렇게 되었네. 그렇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그게 최악입니다. 뭔가 하라는 겁니다. 옳은 일을 하면 가장 좋고요. 두 번째는 뭐예요? 틀리면 뭔가 거기서 경험을 쌓고 배우게 되는 거죠. 최악은 뭐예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겁니다. 루스벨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시겠죠? 자, 당신이 만든 한계와 핑, 아, 평가, 평가에 구애받지 않고 인생 자체의 영광을 누리는데 필요한 일을 하라는 겁니다. 당신이 만든 한계, 어, 나는 그 이상은 못해. 나는, 어, 할 수 없어. 해본 적도 없어. 그런 한계에 부딪혔을 때 그냥 포기하지 말고, 또 남들이 하는 평가들 있죠. 남들이 하는 평가. 이런 거에 너무 신경 쓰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 게 자꾸 신경 쓰이세요? 그러면 그런 거에 대한 근육을 기르라는 거예요. 그런 소리를 듣고 그런 비판과 평가를 듣고도 끄떡없는 그런 근육을 기르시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우리가 인생이 나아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인생 자체의 영광을 누리는데 필요한 일을 하라는 겁니다. 그렇죠? 당신은 결코 하지 않을 거라고 해, 생각했던 방식으로 행동하래요. 당신이 결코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던 방식으로 행동해라. 아침에 맨날 늦게 일어났으면 일찍 한번 일어나 보고, 그렇죠? 운동을 한 번도 안 해서 운동 한번 해보라는 겁니다. 새로운 사람을 맨날 만나보라는 겁니다. 물론 아, 그 새로운 사람을 그냥 밥 먹을 때 내가 밥을 사주고 새로운 사람을 계속 삼십 일 동안 만나면 거기서 스물일곱 명이 나한테 도움이 하나도 안 돼요. 근데 세 명이, 세 명의 사람이 나에게 내 인생에 큰 도움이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일 년 쌓여봐야 서른여섯 명의 도움을 주는 사람이 생기는 거고 조직이 생기는 겁니다. 그럼 굉장히 크게 성공할 수 있겠죠. 자, 당신에게 어울리지 않는 일이라고 생각하는 일부터 한번 해보래요. 예, 뭐 이렇게 저 딸이, 제 막내딸이 손톱에다 이걸 붙여줬어요. 어, 안 붙이면 또 막 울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붙였는데, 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람들도 막 칭찬해줘요. 막 손도 예쁘다 그러고 또 이렇게, 어, 선생님 이런 거 다 붙이시냐고 하면서 관심도 가져주고, 그래서 붙이기로 했어요. 제가 뭐 더운 물로 막 이렇게 손도 씻고, 요즘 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손 많이 씻잖아요. 그런데도 안 떨어져요. 이게, 어, 좋더라고요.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냥 한번 누가 뭐라고 하든지 간에 돈 드는 것도 아니고 그냥, 어, 이게 괜찮더라고. 나만의 또 개성이 되는 거죠, 이게요. 이게 저도 몰랐어요. 이렇게 제가 평생 이렇게 손에다 뭐 바르고 이런 건 되게 싫어하거든요. 근데 한번 해본 겁니다. 그랬더니 막 칭찬도 받고 그랬어요. 그래서 나만의 개성을 살리자, 이렇게. 그렇죠? 이해도 해, 하게 되더라고요. 그냥 여성분들이 이렇게 많이 하시잖아요. 아, 그래서 하는구나. 자, 당신이 결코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던 그런 방식으로 한번 행동해보래요. 당신에게 어울리지 않는 일이라, 일이라도 한번 생각해보고, 어, 한번 행동을 한번 해보라는 겁니다. 그런 일부터 한번 생각하고 행동해라는 거예요. 불확실성을 환영하래요. 불확실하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하거든요. 그러지 말고 환영하라는 겁니다. 미래를 위해 불확실한, 아, 불확실한 걸 받아들이고 최선을 다하라는 겁니다.
누구든지 지금보다 나아질 수 있다. 이건 오프라 윈프리가 한 말인데, 아, 자, 제가, 자, 오늘 소개해드린 책, 이 책, 자, 시작의 기술 한번, 어, 시작을 해보시고요. 옳은 일을 하면 정말 좋고요. 실수를 하더라도 걱정하지 마시고요. 시작하시는 여러분은 아름답습니다. 누구든지 지금보다 나아질 수 있다. Have a nice day. Okay, bye bye.